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우리가 앞으로 임할 마지막 때를 어떤 마음 자세로 준비해야 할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종말, 그 마지막 때가 언제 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긴장하지 않는 것도 문제지만 그렇다고 해서 두려움 가운데 있는 것도 문제입니다. 그럴 필요 없다는 겁니다. 자, 이 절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이 절 말씀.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자, 이 절을 보면 이런 내용으로 해석됩니다. 종말에 대해 바울 사도가 전한 내용 말고도 또 다른 통로를 통해서 종말에 대한 메시지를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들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내용에 보면 정확하지 않은 메시지도 있었을 것이고 사람 마음을 불안하게 하고 두렵게 하는 내용들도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 사도가 권면하는 겁니다. 마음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아라. 자, 왜냐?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그날이 심판의 날이 아니요 영광의 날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날에게는, 그날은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오히려 기다려지고 소망되는 날인 거죠. 그러니 전혀 두려워할 날이 아닌 거죠. 바울 사도는 그렇게 마지막 날이 임하기 전에 또 한 가지 얘기합니다. 몇 가지 사인들이 그 전에 있을 것이다. 완전한 마지막이 있기 전까지 몇 가지 사인이 있을 것이다. 그것이 삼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죠. 삼 절 말씀. 시작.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아멘. 자, 보겠습니다. 하나씩. 먼저 많은 크리스천들이 예수님 떠날 것을 말합니다. 그것이 배교죠. 배교라고 한다는 것은, 말하는 것은 예수님 믿은 자들이 믿음에서 떠나는 것이 배교죠. 그러니까 자신의 믿음을 포기하고 세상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거라 말합니다. 자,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당장 내가 먹고 살 수가 없게 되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내 목숨까지 위험해지는 그런 일들이 있다면 그때 얼마나 많은 크리스천들이 떠날 것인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 다음 또 더 확실한 사인을 또 얘기하는데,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아직은 아니라는 거죠. 그 사람이 누굽니까? 적그리스도 아닙니까? 그 적그리스도가 이 땅에 나타나면 정말 그때는 종말이 가까운 것이다 라고 알면 된다는 겁니다. 자, 계시록에 보면요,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있는 동안 칠 년 동안에 좋지 않은 일들이 일어나겠지만 그래도 삼 년 반은, 앞에 삼 년 반은 그가 그럴듯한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적그리스도에게 미혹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삼 년 반은 본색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한 핍박이 있을 것을 말합니다. 자, 이런 사인들이 있고 나서 마지막 때가 오기 때문에 아직은 두려움만 가지고 있을 일은 아니라 말씀합니다. 다만 항상 깨어있어 언제라도 어떤 상황에서라도 믿음 지킬 마음의 준비는 단단히 하고 있어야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적그리스도, 그 불법의 사람, 그 멸망의 아들이 자기를 어떻게 드러내는지를 보죠. 자, 사 절을 내려가 보겠습니다. 사 절에 시작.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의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아멘. 자, 적그리스도가 하는 일입니다. 자, 보셔요. 이 땅의 모든 신들보다 자기가 위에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를 주장하는 사람이 나타날 거라 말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종교를 통합하는 일이 일어날 겁니다. 모든 종교 위에 자기가 뛰어나야 하니까. 그리고 자기를 높이는데 성전에 앉아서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주장한다는 겁니다. 성전은 이 땅의 교회죠. 그러니까 적그리스도가 교회에 앉아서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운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보기엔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그런 일들 일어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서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운다는 것은 또 한편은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적그리스도가 이 땅의 교회를 통제한다는 겁니다. 꼼짝 못하도록. 그러니까 도저, 그 적그리스도의 권위에 도전하는 교회가 있다면 핍박해서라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이렇게 되면 교회는 성경 말씀을 제대로 전하지 못하게 될 겁니다. 심각한 일이 일어나게 되죠. 자, 성도님들, 이런 일들이 우리가 사는 시대에 정말 일어난다면 그때는 마지막 때인 겁니다. 따라서 어떤 핍박이 있어도 믿음 지킬 준비 단단히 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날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아직 하나님의 은혜가 그래도 이 땅을 아직은 덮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아직은. 칠 절로 내려가 보시죠. 칠 절입니다.
시작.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그것을, 그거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누구실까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크신 손이 아직은 막고 있는 겁니다. 적그리스도가 완전히 활동하지 못하도록 아직은 막고 있는 겁니다. 왜냐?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니까. 그러나 언젠가는 그 손을 거두실 날이 올 겁니다. 그땐 정말 마지막인 겁니다. 그때 우리 믿는 자들은 확실히 구원받을 것이요, 믿지 않는 자들은 사단의 공격에 완전히 노출되게 될 겁니다. 따라 성도님들, 되어가는 세상 일들을 보면서 정말 깨어있으시고 여러분 믿음 끝까지 간직하시길, 지켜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때를 생각하면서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어떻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떠날 수 있을까? 심지어 크리스찬들 중에서 배교하는 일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사단도 문제지만 사단의 공격에 넘어가는 사람들도 문제인 겁니다. 그런 사람들 속에는 사단의 미혹에 넘어가기 쉬운 속성들이 있습니다. 십이 절로 내려가 보시죠. 십이 절. 제가 읽겠습니다. 십이 절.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자, 진리를 믿지 않는 건 불신자들인 것이고, 그 다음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 이 부분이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결국 하나님 떠난 사람들 속에 있는 속성입니다. 그 안에 신실한 믿음에 살려는 마음보다 자기 욕심을 따라 불의를 좋아하는 마음이 이미 그 속에 있었던 거죠. 그러니 사단의 미혹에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 사람들을 진실한 크리스찬이라고 볼 수 있을까 의문이 들지만 그것을 평상시에 어떻게 알겠습니까? 모를 일이죠. 위기가 닥쳐보고 중요한 선택의 순간이 왔을 때 이 사람이 어떤 믿음의 사람인지 드러날 겁니다. 자, 성도님들, 어떤 상황이 와도 여러분은 신실한 크리스찬으로 남으십시오. 내가 정말 어떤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남기 위해서라도 지금 이 순간을 믿음으로 살아가십시오. 자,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그래서 바울 사도가 어떻게 권면하는지를 보죠. 이건 우리를 향한 권면이기도 합니다. 십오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아멘. 이 말씀, 이미가 너희, 너희가 배운 말씀, 그 신앙의 전통 잘 간직하라는 겁니다. 왜냐? 이미 받은 말씀만으로도 믿음 지키기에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님들. 이미 우리에게 있는 성경만으로도 우리 믿음 지키기에 충분한 줄 믿습니다.
말씀이 부족해서 사단에게 무너지는 거 아닙니다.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 문제인 겁니다. 하나님 말씀은 그 자체로서 충분히 우리 삶의 기준이 되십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매 주일마다 선포되는 말씀과 매일 내가 읽는 그 성경 말씀을 통해 평소에 내 믿음 강하게 만들어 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주일 우리가 말씀 듣고 예배 가운데 들어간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요. 그리고 성경 말씀 매일 읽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아버지 하나님, 그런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마지막 때에 나를 흔드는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믿음의 사람으로 끝까지 남기 위해서라도 오늘 하루를 신실하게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말씀으로 살게 하시고 믿음과 기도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런 상황 왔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아직은 하나님의 은혜의 손이 우리를 붙들고 있음을 믿습니다. 아버지여, 우리 백성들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직 믿음이 연약하다면 굳건하게 세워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그 중요한 날이 왔을 때 하나님 앞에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믿음 지키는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